오병이어 아비의 마음. 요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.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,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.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. 배고픈 사람들을 어떻게 먹이겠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에 대하여 빌립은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온다 해도 많지 않을 겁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. 그런데 이 계산이 매우 정확합니다. 데나리온은 장정의 하루 품삯인데 지금으로 하면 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이백 데나리온이면 이천만 원입니다. 여기 모인 사람이 오천 명 정도 되니까 한 사람당 사천 원 정도가 되죠. 딱 김밥 한 줄, 햄버거 한 개 정도 사람마다 사줄 수 있는 금액을 정확히 계산해 낸 겁니다. 빌립은 아주 똑똑한 사람입니다. 정확한 상황 판단과 그에 대한 현실적 해결책을 바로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. 그러나 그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놓치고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. 바로 아비의 마음, 어미의 마음입니다. 며칠 굶고 있는 자녀들을 앞에 두고 계산기만 두들기고 있는 부모님이 있을 수 있을까요? 어떤 일이 있더라도, 무슨 수를 써서라도 어떻게든 굶고 있는 자녀들을 먹이는 게 아비의 마음, 어미의 마음입니다. 바로 예수님은 그 아비의 마음으로 이 무리들을 바라보셨던 것이고 어떻게든 이들을 먹이기 간절히 원하고 계셨던 거죠. 그러나 빌립은 이 예수님의 마음 짐작도 하지 않고 헤아릴 수 없어서 현실적인 계산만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런데 왜 예수님은 현실적 계산만 하고 있는 이 빌립을 시험하시는 걸까요? 빌립도 아비의 마음 갖고 이 무리들을 어떻게든 먹이라는 걸까요? 아닙니다.
아비의 마음은 억지로 품을 수도 없고요. 억지로 품으려 하면 그 사람 망가집니다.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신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요. 예수님께서 아비의 마음을 갖고 계시다는 걸 알고 그 마음을 가장 잘 누려야 될 사람이 가장 먼저 누구일까요? 바로 빌립 자신입니다. 빌립이 아비의 마음을 갖고 있지 않다고 책망하시려는 게 아니고요. 빌립이 먼저 빌립을 향해 아비의 마음 품고 계신 예수님을 모르니까, 그걸 누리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 사실을 깨닫게 해서 먼저 그 마음을 누리게 하려 하신 겁니다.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신을 향해 아비의 마음 갖고 계신 것을 얼마나 깊이 알고 계신가요? 그 아비의 마음 먼저 깊이 풍성히 누림으로 좀 더 행복한 삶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